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서 35장 1절에서 4절 그리고 요한복음 1장 14절 말씀입니다. 광야와 메마른 땅이 기뻐하며 사막이 백합화같이 피어 즐거워하며 무성하게 피어 기쁜 노래로 즐거워하며 레바논의 영광과 갈멜과 사론의 아름다움을 얻을 것이라. 그것들이 여호와의 영광 곧 우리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보리로다. 너희는 약한 손을 강하게 하여 주며 떨리는 무릎을 굳게 하여 주며 겁내는 자에게 이르기를 너는 굳세게 하라, 두려워 말라. 보라 너희 하나님이 오사 보수하시며 보복하여 주실 것이라. 그가 오사 너희를 구하시리라 하라. 요한복음 1장 14절 말씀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오늘의 제목은 성탄의 선물 다섯 번째 영광과 능력입니다. 우리 중 대부분은 하루에도 몇 번씩 자신의 무기력함을 느끼곤 합니다. 그래서 좀 더 힘이 있었으면 하곤 합니다. 육체적인 힘도 더 필요하고요. 경제적인 힘도 필요하고요. 정치적인 파워도 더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평범한 사람들은 이 중 어느 것도 충분히 가지지 못합니다. 그래서 정말 힘센 사람들을 만나면 우리는 그저 뒤로 물러나 버리곤 합니다. 스스로가 실망스럽습니다. 부끄럽고요. 패배감에 빠져 굴욕을 느끼기도 합니다. 겁장이요 패배자, 그게 바로 우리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런 우리의 모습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면 완전히 변하게 됩니다. 예수님의 모습도 겉보기에는 우리처럼 평범하고 연약해 보였습니다. 그러나 주님께는 그 어떤 사람에게서도 본 적이 없는 영광과 능력이 있었습니다. 그 영광과 능력을 통해 주님은 병든 자들을 고치셨고요. 귀신을 쫓아내셨고요. 죽은 자를 살리셨습니다. 심지어는 풍랑을 꾸짖어 잠잠케 하시기도 했습니다. 주님의 모습 속에서 우리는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했던 여호와의 영광과 우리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목격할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과 공생애를 함께했던 제자들은 누구보다도 주님의 그런 모습을 잘 볼 수 있었습니다. 그 제자 중 한 명이었던 사도 요한은 그렇게 강력했던 주님의 모습을 요한복음 서두에 이렇게 선포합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이것이 바로 사도 요한이 전하는 성탄 메시지입니다. 즉 성탄절을 통해 우리에게 찾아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목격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비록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이신 모습으로 태어나신 주님이셨지만 그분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삶에 나타나는 것을 목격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영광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성경은 그 이유를 분명히 보여주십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의 연약한 손을 강하게 하고 떨리는 무릎을 굳게 해주시기 위함이셨습니다. 즉 세상 앞에 작고 무기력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우리에게 새 힘을 주시기 위함이셨습니다. 그러기에 주님은 두려워하는 우리를 향해 너는 굳세게 하라, 두려워 말라. 보라 너희 하나님이 오사 보수하시며 보복하여 주실 것이라. 그가 오사 너희를 구하시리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이 약속은 성탄절에 이 땅에 태어나신 우리 주님을 통해서 온전히 이루어졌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은 이 영광과 능력의 선물을 받으셨습니까? 여러분은 이 하나님의 능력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실제로 임하신 것을 보셨습니까? 아니면 어떤 사람들처럼 여전히 두려움 가운데 살아가고 계십니까? 힘을 내십시오. 구주가 오셨습니다. 그분을 기쁘게 맞이하십시오. 그리고 날마다 주님이 주시는 그 영광과 권세를 누리며 살아가십시오. 메리 크리스마스.